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브라함 가정을 중심한 복귀섭리 가운데 믿음의 기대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아브라함 가정에서 믿음의 기대의 중심 인물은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노아 가정에서 실수했던 모든 내용들을 탕감 복귀하는 입장에 서야 했습니다. 따라서 아담으로부터 노아까지 십 대, 그리고 홍수 심판 그 사십 일을 다시 탕감 복귀하는 입장에 서야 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노아로부터 십 대 사백 년 만에 찾아 세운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노아가 믿음의 조상의 입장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믿음과 충성으로 상징 헌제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는 차자 함을 사탄에게 내주었기 때문에 하나님도 사탄이 사랑하는 우상장사인 데라의 아들인 이 아브라함을 선택해서 복귀섭리를 출발하시게 되었던 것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구 절을 보면 하나님은 비둘기와 양과 암소를 헌제로 드리라고 명령하십니다. 이것은 믿음의 기대를 승리하기 위한 조건물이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 아브라함이 이 상징 헌제를 성공하기 위해서는 헌제를 위한 믿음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곧 노아가 사십 일 동안의 그 홍수 심판을 하늘에 뜻맞게 드리기 위해서는 백이십 년 동안 절대적인 믿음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기실 복귀섭리는 믿음에서 믿음을 세워나온 역사였던 것입니다. 상징 헌제를 위한 믿음을 세우기 위해서 아브라함은 노아 가정과 그리고 아담 가정이 잘못했던 그런 모든 것을 복귀하는 그 입장에 섬으로써 이 상징 헌제를 위한 믿음을 세웠어야만 됩니다. 그것이 이제 창세기 십이 장 십 절에 아브라함 가정을 중심 삼고 어떤 큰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살고 있는 그 지역에 기근이 들어가지고 그 아브라함은 그 가족들을 데리고 애굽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때 사라에게 당신은 너무나도 아름다우니까 만일 당신이 내 아내라고 하면 애굽인들이 나를 죽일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당신은 내 여동생이라고 하고 애굽 땅으로 들어가자. 그렇게 약속을 하고 애굽 땅으로 들어갑니다. 실제 이 사라의 모습을 보고 이 바로의 신하들이 이 아브라함 가족을 바로 왕한테 데리고 갑니다.
그러면서 바로는 이 아브라함한테 큰 재물과 노비를 줍니다. 그리고 나서 사라를 자기의 아내로 취하려고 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이 바로 왕을 징계를 합니다. 그러니까 바로는 사라와 모든 재물들을 다시 아브라함한테 돌려주고 그 아브라함이 복귀해서 나가는 그런 섭리가 창세기 십이 장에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 복귀 섭리를 이해하지 못하면 풀 수 없는 내용인 것입니다. 이 사건은 아담 가정의 입장을 탕감 복귀하는 그런 상징적인 조건이 되었던 것입니다. 곧 아담 가정에서 이 아담과 해와는 원래 남매의 입장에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 해와를 사탄이 빼앗아감으로써 그의 자녀들과 만물들도 이 사탄의 소유가 되고 말았던 것이죠. 따라서 이 아브라함 가정을 중심 삼고 먼저 이 아브라함과 사라가 남매의 입장이 되어 가지고 이 천사장과 같은 바로한테 이 사라를 빼앗겼다가 다시 찾아오는 그런 섭리가 이 아브라함 가정에서 진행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위대한 것은 사라였습니다. 사라는 아브라함이 자기의 목숨을 건지려고 자기를 여동생이라고 하라고 그랬을 때 그 아브라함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과 그리고 사랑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로가 자기를 꼬이려고 했을 때도 이 사라는 그 꼬임에 넘어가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해와와 다른 점입니다. 해와는 천사장이 꼬였을 때 그 꼬임에 넘어갔던 것이죠. 그런데 사라는 이 바로가 자신을 꼬이려고 했을 때 절대적으로 아브라함에 대한 믿음과 그 사랑을 지켰던 것입니다. 그것이 조건이 되어가지고 하나님은 바로왕에게 나타나가지고 그 바로왕을 징계함으로써 사라를 다시 아브라함에게 돌려주고, 그리고 자녀들을 상징하는 롯과 만물세계를 상징하는 이 재물들을 다시 찾아가지고 원래의 상태로 복귀하는 그런 입장에 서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이 아담 가정을 복귀한 그러한 토대 위에서 이제 삼제물을 드리게 됩니다. 이 삼제물은 비둘기와 양과 암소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원래 인간의 성장 기간, 곧 삼 단계의 그 성장 기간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뜻으로 보면 아담과 노아와 아브라함은 삼 대와 마찬가지였습니다. 따라서 이 아담으로부터 잘못되어졌던 모든 그런 내용들을 아브라함을 중심하고 일대의 횡적으로 탕감 복귀하려고 했던 것이 바로 이 삼제물의 의미였던 것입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은 이 상징헌제를 어떻게 드렸을까요? 하나님은 이 상징헌제를 쪼개서 드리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은 양과 암소는 쪼갰는데 비둘기는 쪼개지 않고 드렸다라고 창세기 십오 장 십 절 이하에 보면 나오게 됩니다. 그때 솔개가 비둘기 위에 임해가지고 사탄이 침범함으로써 이 양과 암소도 역시 사탄의 소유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따라서 그날 저녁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가지고 너희 후손들은 사백 년 동안 애굽 땅에서 고역할 것이다 라고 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는 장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비둘기를 쪼개지 않은 것이 왜 죄가 되었을까요? 쪼갠다는 것은 아담 가정에서 가인과 아벨을 선과 악으로 갈라세운 입장을 복귀하는 내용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노아 가정에서 사십 일 홍수 심판을 통해서 선과 악으로 갈라세운 입장을 다시 복귀하는 그러한 내용이었고, 사탄 세계에서 선주권의 세계를 분립하는 내용이었던 것입니다. 또한 사탄과 혈연 관계를 맺음으로써 사망의 피가 우리 인간에게 들어갔는데 그런 사망의 피를 뽑아서 성별하는 의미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이 상징 헌제에 실패함으로써 하나님께서는 대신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이 아브라함은 왜 상징 헌제에 실패했는데 다시 이삭을 헌제할 수 있는 그 입장에 설 수가 있었을까요? 그것은 아담 가정에서 아벨이 믿음의 기대를 성공했었고, 노아 가정에서 노아가 그 믿음의 기대를 성공한 그 터전 위에 아브라함이 있었기 때문에 이미 두 번씩이나 그 믿음의 기대를 성공한 그 터전 위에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한 번 실수는 했지만 다시 한번 하늘 앞에 그 믿음의 기대를 세울 수 있는 그 조건이 성립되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이 이삭 헌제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아담 가정을 복귀하는 상징적인 탕감 조건을 세워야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서를 보면 창세기 이십 장 일 절 이하에 아브라함과 사라가 다시 남매의 입장이 되어가지고 아비멜렉 왕에게 이 사라를 빼앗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타나가지고 아비멜렉을 징계하니까 이 아비멜렉은 사라와 그 노비와 재물을 아브라함한테 다시 돌려줌으로써 아브라함은 아담 가정을 복귀하는 그런 입장에서 이삭을 헌제로 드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터전 위에서 이제 아브라함이 이삭 헌제를 하게 됩니다. 이삭 헌제를 하는데 삼 일 노정이 걸렸다고 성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장작을 메고 있는 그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물어봅니다. 아버지, 풀과 나무는 있는데 하나님께 드릴 그 제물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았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삼 일 동안 그 모리아산으로 올라갈 때 아브라함의 모습은 근심과 걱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의 걱정과 근심을 덜어드리고 싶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아브라함을 대신해서 그 아브라함이 걱정하고 있는 내용을 풀어드릴까를 염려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삼 일 노정은 아브라함과 이삭이 심정적으로 일체되는 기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고 이삭을 그 제단 위에 올려놓고 번제를 드리려고 했을 때 이삭은 거기에 반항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의 절대적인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충성, 그리고 이삭의 아버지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과 절대 복종이 곧 심정일체를 이룸으로써 아브라함이 이 이삭을 죽이려 했을 때 사탄은 그때 분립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천사가 나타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행동을 즉시 멈춰라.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내가 알겠노라 라고 말을 했던 것입니다. 그 이제야라는 말 속에는 상징 헌제를 실패한 것에 대한 질책과 그리고 이삭 헌제에 대한 그 성공에 대한 기쁨이 더불어서 묻어난 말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이삭 헌제에 성공함으로써 아브라함과 이삭은 사망에서 부활된 입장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려 했을 때 단순히 이삭만 죽이려 한 것이 아닙니다. 곧 자기 자신이 죽은 것과 같은 입장에 섰던 것입니다. 따라서 아브라함과 이삭은 한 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삭이 믿음의 기대의 중심 인물의 섬으로서 이제 이삭과 아브라함이 한 몸이 되어가지고 그 숫양을 하늘 앞에 번제로 드림으로 말미암아 이삭을 중심 삼은 믿음의 기대가 성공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아브라함 가정에서 위대한 것은 부인 사라의 남편에 대한 절대적인 사랑과 그 부모의 사랑을 지켜보면서 자란 이삭의 아버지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이 결국 믿음의 기대를 승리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볼 때 가정 안에서 이루어지는 믿음과 사랑이 하나님의 뜻 앞에 얼마나 크게 작용하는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아브라함 가정에서 실체 기대를 어떻게 이루었는지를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